안녕하세요. 주말에 가는 집입니다. 농막이 보통 외진데 있습니다. 대부분이 가로등이 없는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밤에는 조명 시설이 꼭 필요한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농막에 딱 어울리고 전원이 필요 없어 설치도 편리하고 가격적으로도 비싸지 않은 태양광 조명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는 저희가 주말 농장을 운영하기 전 전원주택에 살 때부터 사용을 했던 것인데 너무나도 좋아서 현재까지도 농막에서 사용을 잘 하고 있습니다. 또 이게 꼭 CCTV처럼 생기고 모션 센서가 달려 있어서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하고 자동으로 빛을 밝혀줘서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는 조명인데요. 낮에는 이렇게 모션 센서가 작동 시에 빨간 등이 들어오기 때문에 누군가 지나가더라도 아무래도 신경이 쓰이겠죠. 또 낮에는 태양광을 통해 자동으로 충전이 되고 밤에 어두워지면 자동으로 점등이 됩니다. 다만 평소에는 약한 불빛으로 켜져 있다가 움직임을 감지하면 이렇게 환하게 주변을 밝혀주기 때문에 어두운 밤에 내 주변 토지에 누군